뭐해?
팔짱.
피곤피곤 열매. 오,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아, breakfast 메뉴도 다 이렇게 해놨네.
들어가면 되네.
그런 것 같아. 어차피 다 주는 걸걸? 이거 맛있겠다. 연어 있고, 베이컨 소시지. 이쁘다. 아, 저기 크로아상이 미쳤습니다.
좀 추우다.
파리에서 제일 맛있는 크로아상. 자,
파리에서 제일 맛있다, 진짜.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난 이 크기가 좋아, 그리고.
딱 한 입에 들어가네.
음.
아, 배부르다. 커피랑 먹으면 금상첨화.
음. 음. 맛있어.
그럼. 오늘은 베르사유 갑니다.
베르사유 베르나르.
베르베르 베르나르.
베르나르 베르사유.
소매치기가 근절됐어.
진짜. 오히려 뭐 거지나 노숙자들이 조금 있어도 소매치기는 없어진 것 같아.
어디야? 쭉 가면 된다. 건너서 타야 되나?
절로 가야 되니까 건너서 하는 거 맞는 거 같아. 초록불.
여기로 가면 에펠탑인데요.
건너.
와,
초록불. 초록불, 초록불. 아, 이쪽에 에펠탑 있구나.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건너.
어떡해?
건너.
진짜 예쁘다.
날씨가 좋아. 2층 기차 처음 봐. 아니지. 러시아 횡단할 때 봤지. 근데 이렇게 높고 잘 돼 있는 건 처음 봐. 왜냐면 2층은 누워서 가는 거였거든. 창문도 조그맣고. 멋있다잉.
음.
다 공사 중이야, 근데 아쉽게.
반은 아닌데?
아니, 여기랑.
부분적으로.
나. 그치? So beautiful. 저기 내려가 볼까, 우리? 저희가 3회 놨길래.
와, 너무 예쁘다.
와.
와, 진짜 예쁘다.
저기를 가야 되네, 저 가운데를. 베르사유에 있는 미로로 들어가 볼 거예요.
들어가 볼 거예요.
미로 맞나, 근데?
모르겠는데. 레스토랑인가?
Restoration이라고 써있는데?
레스토랑이네.
아하.
근데 toilet도 있.
가보자.
Toilet 한번 가는 게.
난 물 마시고 싶은데?
네.
여기 어떻게 그런 게 있지?
여기 있다.
아, 일부러 숨겨놨네.
이 화장실은 여기 있다.
그치?
응.
안 보이게.
응. 뛰지 마라, 뛰지 마라 하는데.
미로가 아니었네.
<laughs> 저.
근데 저기로 가는 길이 있어.
아, 미로네. 근데 별로 안 미로 같아, 그지?
토알렛은 어디 있어? 어, 길이 너무 잘 보여.
응. 어, 귀여워.
사과들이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따로 있네요.
아닌 것 같은데 그거.
개구멍인가요?
아니, 아이들 구멍 가지고 개구멍이라고 하면 안 되지.
아이들 구멍 아니라면서요. 그러니까 개구멍이. 여기 함정이다, 함정.
어디? 어. 뭐야, 어딨어?
Toilet?
우와. 가운데가 뚫려 있어. <laughs> 미로 맞네. 못 찾겠네.
Toilet을 찾아라.
저거 뭐야?
분추.
분수야?
응.
뭐 나 꽃모양 아님?
버섯. 버섯 같지 않아?
팽이버섯 같은데?
팽버. 팽버 맛있지. 왜 이렇게 나를 <laughs> 초밀착 촬영 중이시지?
장미잖아.
이거 썩은 장미네.
저 기차 타던지 태워달라 그러자.
그래. 근데 맨입으로?
아. 와, 여기 진짜 예쁘다. 평화롭다. 저 끝엔 뭐가 있을까? 셋이 같이 찍는 거야? 즐거웠다 베르사유. 빠이빠이.
바이바이.
야, 무서워하는 거 봐, 그지?
응. 하지 마. 입 쫀다 이제 손.
어떻게 막 먹어. 야, 봤어? 내 말 쪼는 거 봤어? 야, 앵조야. 겁이 없네, 애가, 그지?
오빠가 더 겁이 없네.
몽마르트에 올라왔습니다. 왜 언덕이라 불리는지 알 것 같군요.
일단 지하철은 꼭 될 수 있으면 엘리베이터 타세요.
다 엘리베이터 기다림, 지하철에서.
사람이 너무 많긴 한데 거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면 이제 다리가 터지는 거죠.
와, 근데 너무 멋있다. 전경이.
지금 하프에 올라왔는데 이 정도인데 더 위로 가면 얼마나 좋을지.
더 예쁠 것 같아.
일단 에펠탑이 보일 것 같아. 위로 올라가면.
에이펠 타워. 저기 남산타워도 보이는데?
가봅시다.
저쪽에.
그지?
그래, 맞아. 저기도 예쁘다, 분수.
조금만 더 올라가면 성당이 나옵니다. 이게 무슨 성당이야, 여기? 몽마르트 성당이야?
몰라? 아, 이 길이 없네.
교회인가?
성당인 것 같아.
아, 몇 번을 걷는 거니? 몇 계단을 올랐는지.
100만 25, 100만 26, 100만 27.
아,
아이고. 오늘의 꿀잠 예약.
오늘은 일찍 자기. 오, 대박. 예수님 상이 있어, 가운데.
예수님 맞아?
어,
근데 오빠 왜 맨날 예수님이라고 해?
예수님이니까.
예수님이라고 안 하고 예수님이라고 하던데?
확실해.
근데
كيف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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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أنا
없어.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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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والله ما عنديش راهو أنا من واحدة لواحدة جملة.
에펠탑은 안 보여.
그러네.
ما نحبش.
와, 멋있다. 저 청동으로 된 거, 아니, 저 뭐라 그러니? 청동 맞나? 어. 다 흘러내렸어, 녹아가지고.
아, 그러네.
아, 위에도 또 볼 데가 많네. 비둘기 언제부터 무서워했다고? 그냥 무서워? 저 싫은 거 아니야, 그냥?
내가 7살 때 터키에 갔었는데 터키에 목이 잘린 오리가 있었어.
아, 음,
근데 휴지통에 버려져 있었어.
아.
근데 그게 너무너무 충격이어서 일단 조류 종류를 다 좀 무서워하긴 해.
우리 누나도 그런데.
진짜?
어, 조류 무서워.
조류 공포증이 있어. 계단이 끝이 없다.
다 됐다. 다 왔다.
이 교회 다닌 사람들은 매주 이걸 올라왔어야 되는데.
아니, 여기 차 있잖아요, 뭐. 여기 차 타고 왔지.
아하.
우리 메트로 저기서 타는 거 아니야? 그럼 꿀인데, 그치?
도착. 재밌나요?
네.
나는 배가 고파요.
저는 배는 안 고프고 배가 아파요.
그것 또한 문제가 있구나.
한번 보여주세요. 아라람. 아라람.
자기 아빠랑 왔을 때도 찍었을 거 아니야, 나.
찍었지.
근데 다시 안 보지.
보지.
언제 봐?
가끔 유럽 생각날 때.
네, 난 안 보여줬어.
보여줬는데? 항상 열심히 안 보던데.
그래?
어.
저게 교회인가?
저기로 그냥 들어가, 아, 입장권을 사야 되나 봐.
아, 별로 들어가 보고 싶진 않아요.
맞아요. 멍멍이, 멍멍이. 귀여운 멍멍이.
망망이 귀여워.
멍멍.
뒤로 가볼 거야?
아니요?
안 가볼 거야?
굳이 안 가도 되겠지.
이제 밥 먹으러 갈까?
그러자.
나이스.
우리는 속전속결이에요.
속 됐다.
봤다. 사진 찍었다. Go.
이쁘다.
예쁘다. Go. 비둘기 많다. Go.
비둘기 귀여워.
진짜야? 비둘기 키울 수 있어?
100만 원 주면.
100만 원?
응.
100만 원 주면 키울 수 있어?
응.
100만 원이 너무 싼데.
하루 키울 건데?
와. 이게 무슨 뜻이 있겠지.
오늘은 진정한 프랑스 요리를 먹어보겠습니다.
그러세요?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로 커피를 주네. 커피칩도 아닌데.
치즈야.
맛있잖아.
응.
이 골수야, 골수. 빵에 발라먹는 골수.
오늘 약간 특이한 음식 경험해보는 날이네.
프랑스 음식. 잡고
헷갈린다고.
살짝 들어서 놓고 먹어봐.
빨기가 어려워. 손으로 해야겠어.
오, 입에 이게 털어 넣어 그냥 마셔.
진짜. 아, 너무 뜨거워. 완전 지글지글 끓어.
그래? 좀 기다려야 되나 그럼? 이거 먼저 먹을까? 오늘은 소고기 골수 먹방을 해볼게요. 이게 골수거든요. 골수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발라요. 자, 냄새 너무 좋아. 곱창이야.
곱창? 대박.
곱창 맛나. 바게트 너무 맛있어. 지금 먹어야 돼 이거는. 먹자. 2차전 시작해보겠습니다. 루꼴라 샐러드 크게 한 입 해 먹는 이가은 선수.
아, 킹받아. 아, 짜.
자, 이거랑 같이 먹어야 돼. 먹어봐.
먹어볼게요.
이게 오리다리입니다. 오리다리.
Duck leg confit. 이제 파스타 아시죠? 드라마. 거기서 이제 confit 이런 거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아, confit를 꼭 먹어보고 싶다.
처음 먹어보는 거야?
글쎄요. 한번 먹어볼게요.
난도질을 해놓고 되게 조금 드시네요. 무슨 맛인데?
맛있어.
저 감자도 먹어봐.
약간 치킨 맛.
치킨 맛이야? 그러면은 그냥 치킨 먹을 걸 그랬나?
감자 맛.
감자맛? 오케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 친구가 잘못 알았고요. 오리 진짜 맛있어. 특히 바삭한 부분. 녹아. 입에서 녹아. 봐봐. 아닌데? 약간 녹았네.
아, 혼자서 거의 싹싹 다 드셨어요, 지금.
이거야. 빵이랑 같이.
아, 프랑스인 거의 다 되셨어요, 지금.
너무 맛있어.
아,
어, 소리 내지 말아주세요.
맛있어서 어쩔 수 없어.
이제 마지막 대망의 크림 브륄레만 남았습니다. 감자는 어때?
감자야.
<laughs> 그치?
근데 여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
여기다 이렇게 적셔서. 근데 너무 더럽거든, 지금 카메라에는.
아유, 배들하면 다 똑같아. 만족도.
저 직원이 너무 친절하고 진짜 사랑스러워, 그치? 너무 친절해. 그리고 말할 때 이렇게 눈높이 맞춰주는 것도 진짜 너무 친절하고 배워야겠어.
그지? 넙대대하게. 이거 깨야지, 그지? 깨서 먹는 거지.
한번 깨볼게요.
쭉 떠서. 달라? 안 다를 것 같은데.
달라.
되게 얇네, 그리고.
근데 왜 안 뜨겁지?
진짜 맛있다. 달라. 크림도 다르고. 이거 완전 버터 같은데?
근데 설탕이 아니야, 그지?
어. 엄청 안 달아.
응. 뭐지?
그냥 설탕으로 하는 게 아니네.
응.
진짜 너무 맛있다.
응.
이거 세상에 없는 맛이야.
진짜 처음 먹어봐.
응.
이런 <laughs> 이런 크림 브륄레 처음 먹어봐.
이거 나난이 형에게 뭐라 해야겠다.